구호 준비! 할렐루야! 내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물려주고 싶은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은
1027에 다 모이자!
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심을 믿는 사람들을
1027에 다 모이자!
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걸 수 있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이하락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진리를 지키고 싶은 사람은
1027에 다 모이자!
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
1027에 다 모이자!
대한민국 교회여!
1027에 다 모이자!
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성도여!
1027에 다 모이자!
봉고차 한 대만 있어도
1027에 다 모이자!
한국교회 화이팅! 대한민국
화이팅!